실수로 힘 올힘 해버린 캐릭터 곰드루 키우겠습니다. 자, 곰법사면 곰법사. 오,
I am overburdened.
이제, 이제 나오죠. 그분 나오십니다.
I can't carry anymore.
자, 이제 그분을 만나러 갈까요? 털릴 것 같은데. 아이씨. 시작부터 마법질이야. 어메, 어메. 어! 레벨 좀 올리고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적어도 삼십 정도? 아, 내 용병. 아, 저거 어떻게 해요? 참네, 진짜. 자, 여기 숨어있으면 몰라요. 안 맞아. 안 맞는다.
Stay a while and listen.
아, 이제 돈이 없죠. 팔 거 없나? 자, 자, 포션하고 사고요. 용병 레벨업을, 아, 용병이 아니라 레벨업을 조금만 더 하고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러고 갔는데 디아블로 체력 회복돼 있고 그러진 않죠.
자, 오만 원. 가능하지 않을까? 자, 포탈 열한 개 있고요. 아, 스태미너 진짜. 자, 여기 있죠? 안 돼, 용병 맞지 마. 아씨. 뭐야? 망했죠? 디아블로 체력이 꽉 차 있는데요? 망했네. 포기해야겠습니다.